포항과 삼척을 열차로 오십 분대에 오갈 수 있는 동해선이 올해 말 개통됩니다. 전체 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경북 동해안 지역에 들어서 교통 오지였던 이곳 주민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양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철도 노선을 보면 영덕과 삼척 사이 백이십이 킬로미터가량 구간에 철길이 없습니다. 동해안 지역이 교통 오지로 불리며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뎌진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지역에도 드디어 철도 시대가 열립니다. 선로는 다 깔렸고 열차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선에는 이만 오천 볼트 전류가 흐릅니다. 올해 말 개통을 앞두고 지난 사 일부터 시설물 점검 작업이 한창입니다.
시설물 검증 시, 시, 시험 이후에 십일월부터 영업 시운전이 시작되게 되고, 영업 시운전은 실제 개통 이후의 상황과 동일한 조건으로 해서 영업 시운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육 년 전 개통한 포항 영덕 구간을 합치면 총연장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인 동해선이 착공 십육 여 만에 완공되는 겁니다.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 기준으로 포항에서 삼척까지 오십사 분이 걸리고 사업비는 삼조 사천여억 원이 들었습니다. 동해선에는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인 아이티엑스 마음과 완행인 누리로 열차가 우선 투입되고 탑승 실적과 수요를 분석한 뒤 이천이십육 년부터 최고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인 케이티엑스 이음이 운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진 읍내에 들어선 울진 역사의 공정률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울진군에는 이 역을 포함해 모두 일곱 개 역이 들어서 동해선이 지나는 지자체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주민들의 기대도 큽니다.
철도가 개통되면은 좀 더 어, 그 관광객이 많이 유입되고 울진 경제가 좀 많이 활성화돼서 저도 좀 더 돈도 많이 벌고 어, 그러고 싶습니다.
울진군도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관광객들의 편의를 높이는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수도권과의 접근성 강화를 위해서 환승이 없는 서울 노선이 반드시 필요한 만큼 관계기관과 지속적인 건의와 협의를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동해 남부선과 이어지면서 부산, 울산과의 시간거리도 짧아집니다. 동해선 전체 역 열여덟 곳 가운데 칠십칠 퍼센트인 열네 곳이 경북에 있습니다. 포항시와 영덕군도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코레일과 협의하고 있고 지역 교통망도 정비하며 동해안 철도시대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티비씨 양병훈입니다.